네, 반갑습니다. 요즘 뭐 올리는 시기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요즘 제가 이제 영상, 영상을 또 혈파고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음, 가급적이면 어, 음, 좀 급하게 공유해야 될 것, 그러면서도 어, 좀 의미심장하게 여러분에게 시사하는 바가 많은 음, 걸 위주로 어, 그 선택을 해서 여러분과 지금 공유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음, 부디 그 어, 짧은 시간에 에, 가급적이면 음, 음, 빠르게 에, 제 취지를 좀 이해하시고 어, 좀 제가 제안드리는 학습 노하우를 여러분께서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어, 그 교육학개론 여러분 음, 가장 기본적인 과목이라고도 하죠. 어, 그 물론 뭐 경제학 포함해서 그 정책론, 시장론 등등 다 포함하고 있는 과목입니다. 기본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내용의 깊이를 찾을 겨를도 없이 그냥 방대한 양을 소화를 해야 될, 그것도 이제 시, 적어도 시험 문제를 맞출 수 있는 정도의 이해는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제가 아, 아, 여러분에게 좀 조심하라고 하는 것은 그 너무 시험시험 강박에 쫓기다 보면은 그야말로 피상적인 암기에만 기대기 쉬워요. 그런데 최소한의 이해에 기대지 않으면 그 암기마저도 오히려 암기가 너무너무 힘든, 음, 이해 생략된 암기지만 이해가 생략돼서 더더욱 어려워지는 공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럴 수는 없다. 어, 이해, 최소한의 이해를 바탕으로 하면 오히려 암기는 결과물로 주어진다. 이런 경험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음, 특히 이제 그 부동산학 개론, 그 중에서도 이 시장론 쪽에 가면요, 그 앞에 있는 경제론과 함께 이해되어야 할 에, 개념이 있는데, 에, 그 개념을 통해서 여러분과 좀 그 학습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를 좀 그, 공유하고 싶어요. 그 한 가지 제가 이제 여러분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좀 선택을 한 주제는 뭐냐면, 여러분 지대라는 거 나오죠. 지대. 어, 지대. 지대가 뭡니까? 어, 땅을 빌렸으면 어, 그 땅에 빌려 쓴 그 토지 서비스라고 할 수 있겠죠. 그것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지대입니다. 이 지대는 또 지가하고 다르죠. 뭐 땅을 아예 그냥 그 취득한다. 요때는 저기 토지 그 지가라고 하죠. 지가. 어.
그와는 달리 지대, 그러니까 어, 땅 빌렸으면 지불해야 될 일종의 임대료이죠. 여기 지대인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여러분은 제, 제 말씀 듣는 여러분은 제가 생각하기에 그냥 처음 공부하는 분들 아닙니다. 적어도 최소 한 번 실패해 해본 분들, 그래서 뭔가 새로운 방법이 필요한 분들이에요. 그래서 드리는 말씀인데, 요 지대도 여러분 많이 접해봤고 또 뭐 지대에도 여러 가지 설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응? 차액지대설이니 뭐니 경쟁 입찰설이니 뭐 등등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어, 그 중에서도 뭐 들으면 알겠지만 이 경제지대라는 개념이 그 알 듯 모를 듯 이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물론 경제지대라고 말하기 전에 지대하면은 떠오르는 것도 별로 없죠. 지가와 지대가 왜 다른지도 살, 사실 잘 모르지 않았습니까? 또 알려고 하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어, 지가와 다른 지대 개념, 그 지대 개념 중에서도 특히 이제 경제지대라고 하는 것이 과연 뭔가, 요거를 아, 아주 치밀하게는 아니더라도 아, 그런 게 경제지대구나 정도는 좀 느낄 수 있게 해드리고 싶고, 그래야만이 시험 문제 한 문제 정도는 적어도 어, 맞출 수는 있다. 맞출 수 있다. 또 넓게 보면 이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필요한 개념을 이해하게 되면 한 문제에 그치지 않는다. 어, 관련되는 경, 수, 어, 수요 공급에 대한 이해도 필요할 것이고 하기 때문에 두루두루 어, 어, 매우 그 파급력이 있는 내용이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실 우리는 이 개념을 피해 가려고 애를 씁니다. 왜? 이해가 아, 하기에는 좀 어렵기 때문에. 왜 어려워요? 사실은 어, 수요 공급 기본 개념이 안 돼 있어서 그렇습니다. 음, 그게 이해가 안 되니까 어, 그, 그 초기 단계에서 그냥 암기로 음, 넘겨버리니까 이제 급기야 이런 개념들이 에, 이제 넘기 어려운 벽이 되는 겁니다. 말이 좀 길어지는데 좀 말이 길어질 때는 필요하니까 길어지겠지라고 넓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어, 여러분 지금 그 여러분 보실 수 있겠죠. 화면에서 이 전용 수입이라는 게 있고 이것과 대비를 이루면서 비교 구분되어 경제지대라는 개념이 소개가 되는데, 대부분의 교재 또는 그 여러 가지 설명들을 이런저런 그 출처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이제 전용 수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설명을 해요. 여기 한번 보십시오. 전용 수입, 영어로는 transfer earnings라고 표현이 돼 있죠. transfer earning. 뭐 영어까지 봐도 별로 이제 그 느낌이 안 오죠. 읽어보면 어떤 생산 요소, 생산 요소가 있어요.
다른 용도로 전용되지, 전용되지 않도록. 여러분, 저 앞에 있는 이 전용하고 전용하고 한자로 보면 다릅니다. 전용은 오로지, 오로지 이 여기에 쓰이는 이런 뜻이고요. 전용은요, 저렇게 다른 쪽으로 옮겨서, 어, 그래서 트랜스퍼라는 영어가 나왔겠죠. 옮겨서, 어, 옮겨지지 않도록, 떠나지 않도록 이런 겁니다. 그래서 다른 쪽, 다른 용도로 전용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현재의 용도에서 지급돼야 하는 지급액. 무슨 말입니까? 예. 그와는 다르게 어, 이 전용 수입도 지금 이해가 될까 말까 하는데 그것을 통해서 이해되어야 될 경제지대가 나옵니다. 이 경제지대, economic rent 이렇게 돼 있어요. 렌트, 예, 임대료, 그 토지를 빌려 쓰는 대가, 그 서비스의 대가라고 했죠. 지대가. 그래서 렌트라는 건 이해가 돼요. 그리고 economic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경제 경제 그러는데 그 경제를 그냥 어 경제 이렇게 이해하는 게 이해하는 겁니까? 음, 뭐 대충 그 시장 떠오르는 경제 그것보다는 여러분 경제의 핵심은 수요 공급입니다. 수요 공급이 그 핵심을 이루는 활동, 인간의 활동이 경제 활동이고요. 그거를 이제 economics라고 하고 economic 음, 이라는 형용사로 표현을 하죠. 그래서 수요 공급을 가지고 이해해야 된다라는 게 기본입니다. 그래서 생산요, 여기 한번 보실까요? 생산 요소, 생산 요소입니다. 생산 요소가 실제로 얻고 있는 수입, 실제 수입. 음, 어떤 게 투여가 되면 그 투여된 요소에 의해서 얻어내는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얻어내는 것, 그 실제가 있고, 이 전용 수입과 이 차액 그랬어요. 차액. 그러면 일단 뭐 불가피하게 전용 수입부터 이해가 돼야 경제지대가 이해되지 않겠어요? 음. 근데 일단은요, 어, 아주 그, 그, 어, 상식 수준에서 어, 이해를 좀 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어, 어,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어, 신발, 에, 두 켤레, 두, 두 켤레가 필요해요. 숫자는 간단하게 가자고요. 두 켤레가 필요한데, 이, 이 신발을 만들어내는 사람 입장에서 백 원을 주면 한 켤레밖에 못 만들어요. 그런데 백오십 원을 주면 두 켤레까지는 만들 수 있겠대. 그러면 돈을 내놓는 사람이 백 원을 내놓으면 그 만드는 사람은 두 켤레 내놓겠어요? 안 내놓겠어요? 내놓을 수 없죠. 적어도 백오십 원은 줘야 신발 두 켤레까지 내놓는 거지, 백오십 원 음, 원이 안 되고 백 원만 내놨을 땐 절대 두 켤레 안, 만, 안 만듭니다. 수지가 안 맞는다고. 그러면 어, 신발은 음, 지금 그 공급이 한정돼 있죠. 쉽게 나오질 않아요. 그 불가피하게 가격을 올려줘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면 얼마까지 올려야? 백 원에서 백오십 원까지 올려야 신발 두 켤레 정도는 시장에 나온다는 겁니다. 단둘이 거래를 할 때도 백오십 원 정도는 주어야 신발 두 켤레를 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경우에 신발 한 켤레만 필요하면 백 원이면 될 것을 신발 두 켤레가 필요했기 때문에 애초에 백오십 원을 지불해야 됩니다. 그래야 두 켤레를 살 수 있으니까. 그래서 백오십 원을 지불을 했어요. 자, 이렇게 보니까 신발을 공급하는 입장에서는 신발 한 켤레는 백 원인데 저 사람이 두 켤레 필요하다고 하는 순간 두 켤레를 백오십 원에 판 겁니다. 그러면 두 켤레 팔았으니까 백오십 곱하기 둘에서 삼백 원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 신발 한 켤레 한 켤레를 보면 백 원에 나올 수 있는 신발 첫 번째 켤레가 있었죠. 그러면 얼마를 더 받은 거예요? 오십 원을 더 받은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리고 두 번째 신발은 제대로 백오십 원 쌤쌤이가 된 거죠. 그러면 각각의 신발을 두고 볼 때 첫 번째 신발은 오십 원을 더 받았죠. 처음 백 원이면 될 걸 오십 원을 더 내야 했단 말이에요. 이유는 더 필요로 한 사람이 있었기, 있었기 때문에. 음. 두 번째 신발은 어떻게 됩니까? 어, 줄 만큼 준 거예요. 딱 줄 만큼. 음, 딴 데, 딴 사람한테 넘기지 않고 딱 백오십 원이면 족하니까 어, 이 원하는 사람 손 음, 네, 넘겨진 겁니다. 전용해서 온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손 위에서 전적으로 어, 사용되도록 된 겁니다. 전용되어 와서 전적으로 사용되게. 전용 수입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딱 받을 만큼 받는 거, 최소 비용, 요게 이제 전용 수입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앞에 첫 번째 운동화는 그 어부지리라고 해야 될까요? 그 필요로 하는 양에 딱 한 켤레면 백 원이면 됐을 것을 두 켤레를 원하는 바람에 백오십 원을 더 받은 거예요. 어, 두 번째 운동화 또는 신발 때문에. 그 이 오십 원, 백 원과 오십 원의 차이를 우리는 경제지대라고 합니다. 백 원과 백오십 원의 차이인 이 오십 원, 초과 이익이죠. 초과 수입이죠. 어, 공급하는 자 입장에서는. 그 공급하는 자 입장에서 이 초과 수입은 왜 생겼습니까? 필요로 하는 양이 이 초과 수요가 있으니까. 한 켤레로 안 되니까 두 켤레 내놓으라 하니 두 켤레는 안 된다. 좀 더 주라 해서 더 누릴 수 있는 이익이었습니다.
어떻게 상식적으로 이, 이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이 상황을 이해하시겠습니까? 여기서 이 어려운 용어들이 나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어, 달라는 사람이 있고 어, 주겠다 하는 사람이 있는데 달라는 양과 주겠다는 양이, 줄 수 있다는 양이 다를 때, 특히 이 공급량에 비해 수요량이 넘칠 때, 요럴 때 특별히 필요한 개념이 경제지대입니다. 좀 더 가까운 예 하나만 더 들어볼까요? 어, 손흥민 같은 선수가 있는데 그 누군가 돈을 줄 만큼 아무, 음, 뭐 달란 대로 줄 테니까 손흥민 음, 같은 사람 한 명만 더 어, 음, 어떻게 팀에 예? 보내줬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 손흥민이 둘, 셋 나타날 수 있습니까? 아무리 가격을 올려도 더 이상 공급은 안 되는 겁니다. 노동력, 일종의 노동력인데 사람, 어, 능력 있는 음, 이 특별한 사람은 공급이 거의 제한돼 있죠. 고정돼 있죠. 그런데 항상 원하는 사람은 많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천, 천정부지로 뛸 수가 있는 거죠. 바로 이렇게 해서 발생하는 가격, 대가, 요게 이제 경제지대다. 왜? 수요와 공급 이 사이의 관계에서 어, 이루어지는 가격이고 대가이기 때문에. 이해가 좀 되십니까? 어, 평범한 사람들이 있어요. 평범한 사람들이 있는데 이 평범한 사람들은 적당한 가격만 형성이 되면은 뭐 언제라도 달려옵니다. 어, 가격을 아주 조금만 올려도 금세 뭐 저요 저요 손 들고 나타나죠. 그런 경우에 경제지대가 형성될 여지가 있겠습니까? 가격을 전혀 올리지 않아도 그냥 저부터 써주세요 이러고 나서는데, 예, 오히려 공급 쪽에서 아쉬운데, 그런 경우에는 경제지대가 형성이 안 되죠. 얼마나 많아, 많은 양이라도 그건 전부 다 그냥 최소한의 비용 가지고 다 끌어들일 수 있는 사람들이고, 그 공급하는 입장에서는 딱 최소한의 비용만 받아가는 겁니다. 수입만 챙기는 거죠. 그걸 전용 수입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전용 수입은 전용, 전용되지 않도록 이쪽에 붙들어내는, 이쪽에 전적으로 붙들어 놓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비용, 전용 수입인 겁니다. 어떠, 어떻습니까? 느낌이 좀 옵니까? 어, 어렵지만 이 문자로 접하거나 그 완전하지 않은, 이해하지 못한 사람이 하는 설명을 들을 때는 이거 어지럽습니다. 최대한 이렇게 해서 심플하게 일단 이해를 한 다음에라야 시험에 등장하는 그래프든 문장이든 음, 극복을 하고 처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제가, 제가 지금 여기 밑에다가 그 좀, 그 한자 말, 요게 지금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이제 나름대로 여기다 뭐 달아놓은 게 있는데, 예, 요런 겁니다. 현재의 용도로, 현재 용도로 대체 가능한 생산 요소를 어, 유인한다고 그러죠. 전용해 온다죠. 그리고 묶어두기, 묶어두기 위한 최소 지급액. 예, 요게 이제 전용 수입인 겁니다. Transferring, transferring. 이렇게 transferring 할 수 있도록 지급하는 그, 그 사람에게 보장해 줘야 될, 어, 손이 좀 잘리겠네요. 그 사람에게 보장해 줘야 될 에, 최소한의 비용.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수입. 이게 전용 수, 전용, 전용 수입이다. 그리고 경제지대 같은 경우는 생산 요소가 실제로 아까 그랬죠. 두 번째 에, 신발까지 해서 어, 어, 지급해야 될 돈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 신발이 실제로 어, 백 원이 아니라 백 원이면 족할 것이었는데 백오십 원을 받게 됐죠. 그래서 어, 그 차액, 어, 그게 바로 이제 경제지대인데, 에, 현재 용도로 대체, 대체 가능, 대체, 이건 가능이 아니라 이제 불가능한 생산 요소를 유인하여 묶어두기 위한 초과, 이 초과, 돈을 더 오십 원, 오십 원 생각나죠? 오십 원을 더 지급해야 된다. 이게 이제 공급자 잉여라고 하는데, 이 공급자 입장에서 백 원에 내놓을 신발을 결과적으로 그 첫 번째 신발도 백오십 원에 내놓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초과 잉여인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문장만 음, 접할 때하고는 좀 느낌이 다르죠. 어, 이렇게 에, 이해를 하셔야 이게 살아 꿈틀거리면서 또 다른 이해로 이어지는 겁니다.